네, 반갑습니다. 오늘 발표를 맡은 노르마의 대표 정현철입니다. 여기 발표 제목에 지금 양자시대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퀀텀 그러시면 조금 의아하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최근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중입자 치료기가 도입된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중입자 치료기도 결국은 퀀텀 테크놀로지를 이용한 것입니다. 실제 퀀텀 테크놀로지는 기술 개발이라는 건 거의 1900 초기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와서 굉장히 빠르게 활성화되고 있고 관련 기술 개발의 투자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최근에 챗GPT나 거대 AI 쪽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을 텐데 퀀텀에 관련된 부분들을 소개하거나 하는 부분은 아직까지 부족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도 퀀텀에 관련 투자나 아니면 계몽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쓸 거고 아마 6월 말쯤에는 누리호 발사와 함께 퀀텀에 대한 투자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발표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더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발표는 제가 IoT 보안에 대한 부분 말씀을 좀 드리고 퀀텀 보안에 대한, 저희가 보안 업체다 보니까 퀀텀 보안에 대한 부분 좀 말씀을 드리고 제품 소개해드리는 순서로 가겠습니다. IoT 보안 이슈들은 그 전부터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특히 CCTV나 의료기기들에 대한 사례들을 많이 이야기를 했었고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심장박동기를 원격에서 컨트롤한다든지 아니면 CT 촬영 기기라든지 엑스레이 기기를 원격에서 랜섬웨어나 아니면은 보통 악성 코드를 투입해서 원격에서 컨트롤하는 그런 것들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 최근에 많이 이슈되는 거는 이제 이런 큰 기기들에 대한 어떤 공격들이 아니라 작은 기기들, 그러니까 CCTV 카메라라든지 이런 주변에 있는 공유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킹하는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을 공격해서 예전에는 특별히 이걸 가지고 뭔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제 AI가 있다 보니까 예를 들면 영상 데이터를 많이 모아서 거기서 신용카드 정보를 추출한다든지 주민등록 번호를 추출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해킹들이 점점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관리하고 있는 기기 외에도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일반 IoT 기기를 해킹해서 그 정보를 모아서 판매하는 사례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 의료 쪽에는 말씀을 많이 되고 있지는 않겠지만 실제 CCTV 카메라의 악성 코드를 모아서 트위터라든지 아니면 국가망을 멈추는 것까지 가능하다는 게 실질적으로 발생을 했었고요. 미라이 코드라고 이런 사건들도 발생을 해서 앞으로 이제 IoT 기기에 대한 전반적인 관리 그리고 모니터링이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또한 여기에 지금까지는 뭐 모든 암호화 부분이 얼마든 굉장히 안전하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양자 컴퓨터 도입되면서 이런 기존 암호화 체계에 대한 붕괴가 곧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완하기 위한 부분도 꼭 필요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의료에서는 데이터 자체가 개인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그리고 개인정보뿐만 아니라 내가 어떤 병을 가지고 있다, 어떤 알레르기를 가지고 있다 같은 민감 정보들까지 같이 포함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을 충분히 암호화해서 그리고 잘 보관하는 것들이 꼭 필요한 상황이고요. 최근에 수술실의 CCTV 의무화되는 부분들 법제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환자의 권리 보호를 하는 부분이 마련되고 있고요. 또 이 부분은 국비와 지자체 등의 도움으로 설치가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지원 대상이나 지금 설치 기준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음과 같이 법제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제가 양자 컴퓨팅 관련된 부분들 말씀을 잠깐 드리고 그리고 양자 보안 진행하는 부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뭐 여러분들 아직 많이 접해보지는 못했겠지만 양자 컴퓨터를 IBM은 1918년부터 개발을 했다고 하거든요. 그만큼 굉장히 오랜 기간 개발이 됐었고 최근 들어 IBM, MS가 양자 컴퓨터 시장에서 뭐 구글까지 굉장히 선두에 위치하면서 이쪽 개발이 더욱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좀 쉽게 설명을 하면 양자 컴퓨터는 양자 원리를 이용하는 컴퓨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기존 컴퓨터와는 모든 부분에서 뛰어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지금까지 양자 우위가 증명된 알고리즘은 한 60가지 정도의 알고리즘이 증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 60개 연산에 대해서만 굉장히 빠른 컴퓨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특히 많이 쓰이는 거는 케미칼하고 의학 바이오 쪽에도 굉장히 시뮬레이션 쪽에 지금 현재 많이 쓰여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양자 컴퓨터가 아까 말씀드린 60개 알고리즘 중에 Shor란 알고리즘이 있는데 이 알고리즘이 우리가 사용하는 RSA나 ECC를 특히 크랙하기 적합한 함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빠르냐 하면 보통 한 2만 년 정도 걸리는 연산을 이제 뭐 특수한 경우이겠죠. 근데 한 1초 안에 크랙 가능하다. 그래서 숫자로 나타내면 한 100조 배 빠르다, 일반 PC에 비해서 이렇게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 체계가 쉽게 붕괴되기 때문에 이런 양자 컴퓨터에 대비한 알고리즘을 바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양자 보안 쪽 솔루션들은 결국은 RSA ECC를 대체하는 알고리즘을 기획하고 있는 거고요. 그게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협의가 이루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 관련된 법을 준비를 했었고요. 그래서 NIST에서 이 관련된 부분 표준을 지금 4라운드까지, 그러니까 1차 라운드, 2차 라운드 이렇게 진행을 해서 4라운드까지 진행을 해서 지금 현재 표준이 완성돼 있는 상황입니다. 관련돼서 2022년 작년 5월에 바이든 정부에서 보안 안보 각서를 작성해서 발행을 했습니다. 근데 안보 각서가 발행된 거는 20년 전에 백악관에서 이제 백신에 대한 사용을 의무화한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10년 전에 firewall에 대한 사용을 의무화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2022년에 양자내성 암호에 대해서 이렇게 각서로 발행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방화벽이나 백신 못지않게 중요한 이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1차 라운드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PQC 1차 라운드가 진행되고 있어서 표준화가 진행되고 있고 2024년 국내에서도 아마 표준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표준이 나오게 되면 일반적인 공공기관에 대한 의무 및 권장으로 진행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도 양자내성 암호에 대해서는 정부기관에서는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이런 의무화 부분이 다 이루어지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로드맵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2024년 그리고 26년 정도까지 공공기관들에 대한 의무화 시행이 전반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고요. 2030년까지는 전 세계 거의 인프라가 모두 다 PQC 암호로 대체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준 지금 보시는 부분들은 IBM에서 내놓는 그런 기본적인 표준화에다가 저희 지금 현재 국내 표준화 일정들을 포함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HNDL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양자 컴퓨터가 실제 key crack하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1024가 지금 뚫리는 걸 실제로 보여주고 있지 못한데, 하지만 기존 패킷들을 모두 다 모아서 이걸 decryption 하게 되면 뭐 1년 뒤든 2년 뒤든 모든 데이터를 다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도 이런 부분에서 주요 자산에 대해서 모두 양자 내성 암호를 진행하는 부분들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노르마에서는 지금 양자 보안 쪽 솔루션을 내놓고 있는데요. 예, CCTV 카메라하고 서버 쪽 연결을 양자 내성 암호로 저장을 해서 데이터를 전송하는 솔루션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입장에서 양자 컴퓨터로도 이것에 대한 영상을 볼 수 없도록 하는 그런 솔루션이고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인프라가 한번 도입되면 최소 뭐 4, 5년 정도는 내용 연수를 가져가기 때문에 앞으로 그러니까 이번에 CCTV, 폐쇄회로 CCTV를 들여오실 때 실제 5년 넘게 사용하신다면 기간적으로 봤을 때 지금 양자내성 암호 솔루션을 도입하시지 않으시면 2, 3년 내에 다시 교체해야 하는 이슈가 발생할 수 있다는 부분 좀 염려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쪽 같은 경우는 이 양자내성 암호가 적용됐지만 실제 성능적인 측면에서 기존 SSL VPN과 동일한 성능과 그리고 편리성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보안 그리고 인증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관리 측면에서 기존 관리 솔루션과 전혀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클라이언트에서도 윈도우, 리눅스 그리고 iOS 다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CCTV 카메라 같은 경우 embedded 리눅스를 대부분 사용하기 때문에 embedded 리눅스 클라이언트와 그리고 서버 쪽 사이드는 클라우드 형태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국내 이제 성형외과에 저희 솔루션을 납품해서 데이터 센터 쪽에 영상을 전송해서 양자 암호화해서 보실 수 있도록 지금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초기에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CCTV라든지 주변에 있는 IoT 기기들에 대한 현황 파악하시는 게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잠깐 보내드렸는데, IoT에 대한 인프라 관리를 아직까지 하고 계시는 조금 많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IoT 기기들에 대해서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부분이 앞으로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쪽에 관련된 저희 IoT Care라는 솔루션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IoT Care 솔루션은 주변에 어떤 IoT 기기가 있는지 먼저 찾아주고요. 그 다음에 CCTV 그 외에 다양한 IoT 기기에 대해서 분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상에서 공격을 탐지하고 차단하는 역할까지 모두 다 수행해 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센서 타입은 저희가 이제 조금 작은 것부터 굉장히 대형 사이트까지 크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병원 쪽에 지금 제안하고 있는 건 CCTV 카메라뿐만 아니라 다양한 IoT 기기들에 대해서 현황 파악하시고 그걸 관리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기존에 저희는 주로 공군이라든지 대한민국 공군 그리고 홈네트워크 쪽에 여러분들 뭐 홈네트워크 쪽에 CCTV 카메라 해킹 사건이라든지 작년에 이제 월패드 사건들 많이 이야기 들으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쪽에 취약점 점검부터 디바이스 전체 관리, 저희 공군 같은 경우는 한 1만여 대 디바이스 관리를 하고 있고요. 지금 홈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파트 이런 쪽에 들어가는데 3천여 가구가 있는 단지 이런 것들을 보통 한 2, 3천 가구들이 대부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단지들에 대한 통합 모니터링 관리를 이런 IoT Care란 솔루션으로 지금 현재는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병원이나 아니면 이런 곳에서 종합적으로 IoT 기기들에 대해서 취약점 점검이라든지 자산관리 측면에서 저희 솔루션을 이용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2011년에 처음 창업을 했었고요. 초기에는 저희가 삼성이라든지 이런 대형 쪽, 뭐 중국에는 360 같은 곳에 저희가 무선 보안 솔루션을 주로 납품을 했습니다. 최근에는 저희가 양자 보안 쪽 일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주로 중국, 홍콩 그리고 미국에 지사를 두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레퍼런스들이고요. 주로 해외 쪽 사이트들 레퍼런스가 많이 있고 최근에는 저희가 이게 양자 쪽 관련된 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 보안 관련된 프로덕트에 대한 딜리버리도 하지만 저희가 양자 컴퓨터를 이용한 알고리즘 관련된 부분들도 최근에는 IBM, IonQ하고 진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 관련된 퀀텀 컴퓨팅에 관련된 구현, 그리고 뭐 IBM 같은 경우에 Qiskit이라고 이렇게 OS 같은 걸 플랫폼 개발 플랫폼을 내놓고 있고요. MS 같은 경우에 Q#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개발이 필요하신다면 저희 쪽과 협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깥에 저희 부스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부분들 말씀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감사합니다.
네.